안녕하세요. 캐드 고인물입니다. 이번 영상 역시 AutoLISP에 관한 것인데, 지난번 영상이 BCN까지 했으니까요. BS, break symbol, 이런 걸 이제 원본 객체를 줄이거나 반복되는 부분을 계속 다 도면에서 보여줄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break symbol을 생략선이라고 하는데, 이걸 골라서 작성하는 방법. 그러니까 break symbol 생략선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원본 크기대로 그려뒀다면 생략선을 작도할 필요가 없는데, 이걸 팁 또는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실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일단 원본 객체의 생략선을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객체가 하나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치수 스타일 원본으로 템플릿 파일 지정한 거를 여기서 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세 개의 사각형은 가로, 세로의 길이가, 즉 한 변의 길이가 25인 정사각형이 되겠는데, 여기서 이제 생략되는 거를 좌우 대칭이나 상하 대칭으로 표현하고 싶다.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도면에서 보여준다면 생략선이 필요 없는데, 이걸 뭐 줄여서 표현한 것으로 보여주고 싶다. 그럴 때 이 BS 리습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break symbol 골라서 작성하는 이 BS 리습을 CAD 안으로 드래그 drop 하면 여기서 이제 break symbol이 load가 됐다 라고 뜨죠. 그래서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BS 명령, 그러니까 break symbol의 약자인 것 같아요. 자, BS라고 하면 이렇게 많은 25개, 30개인가요? 30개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색상과 맞는 모양, 산업체 또는 산업 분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해당하는 모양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제가 몸담고 있는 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심볼이 바로 요놈이 되겠는데, 그걸 선택하고 나면 이걸 이제 줄여서 표현을 하고 싶다. 좌우 대칭인데 다 보여줄 필요가 없다. 그러면 세로로 이 생략선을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각형을 관통할 수 있는 이 사각형 객체의 위쪽에서 한번 클릭하고, 이걸 보통 생략선이 약간 사선 방향으로 오른쪽 위로 이렇게 보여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관통하도록 두 번째 점을 클릭하고 나면 이 십자선의 마우스 커서 위치에 따라서 이 크기를 좌우로 또는 위 상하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 정도의 규격 정도가 마음에 든다면 여기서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죠. 하나로 부족하다 싶으면 이게 어차피 PL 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polyline으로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카피 명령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기도 합니다. 단 여기서 유의할 점은 이게 25로 실제로 dist 명령어로 쳐봐도 그려놨기 때문에 정확한 객체니까 이럴 때는 생략선을 굳이 표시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 말은 뭐냐면 이 치수가 실제로는 25가 아니라 50짜리 뭐 객체를 줄여서 표현한 것이다 라는 걸로 이 break symbol 생략선을 활용하는 게 맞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실습을 해보죠. 뭐 산업 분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재단을 하는 그런 옷 디자인하는 그런 산업 분야는 어떤 기호를 많이 쓰냐고 여쭤보니까 이 기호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상하 대칭이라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관통하도록 이렇게 선을 만들고, 이게 십자선의 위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뭐 원피스나 투피스 상하 모양이 비슷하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겠다. 예. 자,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데 쓰는데, 간략한 객체 도면만 가지고서 이제 보여주기가 좀 사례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실제 제가 몸담고 있는 산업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게 조경 분야에서 이제 앉은벽과 산석가벽이라는 도면이 되겠는데, 상세하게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 산석이라는 게 붙여지는 모양이 다 표현할 필요 없이 좌우 대칭이고 이 모양대로 그대로 시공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생략선을 직접 그리는 것으로 저희 학교에서는 그렇게 지정을 해 놨는데요. 이 생략선이 왜 필요하게 됐냐면 지금 평면도부터 단면도, 전개도까지 이 축척 내에서 MV 창에 해당하는 내용이 다 보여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 여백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제가 모형 탭으로 가서 해당하는 부분을 이렇게 이제 보면, 자, 이게 dist 명령으로 실제로 구분을 해보면 한 1550, 그러니까 3500짜리가 아니라 이거 치수를 지금 바꿔놨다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규격대로 만약에 치수대로 그리게 된다면 제가 REC 명령으로 가로가 3500, 세로가 450인 실제 이 앉은벽이라는 전개도의 실제 크기대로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이만큼이 더 연장이 되어서 실제 크기가 이 정도인데, 이게 이제 배치 탭에서 도면을 여러 장을 구분해서 이렇게 보여줄 때 여기 안 보이는 부분이 생긴단 말이죠. 어차피 산석이 어떤 모양으로 붙이게 되느냐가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산석은 참고로 <laughs> 말씀드리자면 산에서 채굴할 수 있는 돌을 뜻해요. 그래서 이거를 도면 내에서 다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생략선으로 표시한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생략됐다. 그러니까 원본 크기가 아니라 어차피 이런 모양대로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치수를 어떻게 보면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까 dist 명령으로 아까도 쟀지만 이걸 한 절반 정도 줄여가지고 3500에서 절반 정도 줄인 값이 한 1550 정도 되나 봐요. 1750 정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도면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 놓고, 이게 생략된 표시다. 더 이상은 무의미하니까 여기서 이 해치 모양대로만 시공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런 모양으로 이 break symbol 생략선을 표현할 때 바로 이 BS라는 lisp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PL선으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지만 이걸 다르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다시 BS 리습 새 파일을 제가 열었으니까 BS 리습을 로드를 하고 여기서 이런 모양대로 미리 자기가 좋아하는 모양대로 그대로 뭐 예를 들자면 여기 네 번째에 있는 거 요 놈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보통 생략선은 중간선 부분 쪽에 중간 영역 쪽에다 표시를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 앉은벽에 해당하는 객체의 위쪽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사선 방향으로 보통 표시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군데를 찍어주고 이 크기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도 있겠다. 자, 하나 선으로 뭔가 생략선 표시가 잘 보이지 않는 것 같다면 선택해서 어차피 PL 선이니까 이렇게 두 개로 카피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또 표현을 해주는데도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실무에서 사용하는 방법, 이게 산업 분야에 따라서 다를 테고요. 그래서 여기 30개나 이 break symbol 생략선 기호가 있으니까 자기 산업 분야에 맞는 자주 사용하는 일반적인 생략선 기호를 거의 이 대부분 안에 이렇게 포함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BS 리습 생략선 표시하는 break symbol line에 대한 리습 내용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